슬기로운 서울생활이 돌아왔습니다. 서울의 행정구별 세부 생활권을 정리하는 콘텐츠인데요. 오늘은 서울 대표 유망지역이자 대통령 집무실의 새 터전 용산구로 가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용산구는 서울의 중앙에 위치한 행정구로 도심권역으로 분류되는 곳입니다. 놀랍게도 서울의 완벽한 정중앙에 위치한 데다 한강을 끼고 있고 남산을 등지고 있어 명당 중에 명당이라고 불리는 곳이기도 하죠. 용산구의 생활권은 용산공원을 중심으로 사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서쪽의 청파원효 생활권과 남쪽의 이촌한강 생활권, 그리고 동쪽의 한남 생활권과 북쪽의 후암용산 생활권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청파원효 생활권부터 반시계 방향으로 교통, 학군, 녹지 위주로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청파원효 생활권은 청파로 서쪽과 원효로를 따라 형성된 생활권입니다. 청파동과 효창동, 용문동, 원효로 일 동, 원효로 이 동으로 구성되어 있죠. 서울 역세권을 중심으로 노후 주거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곳으로 아파트는 별로 없었지만 지금은 다수의 정비사업이 한창이라 미래가 더 기대되는 곳입니다. 교통은 대한민국 중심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철도의 심장으로 불리는 서울역이 가깝고 용산역도 인접해 있어서 전국 어디든 케이티엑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역은 일 호선, 사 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천공항 접근성도 높네요. 물론 본격적인 주거지역이 아니다 보니 학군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시장에서도 용산학군은 따로 다루고 있지 않을 정도니까요. 배문중과 선린중, 신광여중이 있고 성심여중이 있는데 성심여중의 학업 성취도 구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녹지는 좋습니다. 효창공원이 가깝고 용산공원과 한강도 멀지 않습니다. 향후 용산정비창 개발에 따라 인프라도 크게 바뀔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용산공원을 등지고 한강을 마주보고 있는 이촌 한강생활권은 대표적인 서울 부촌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이촌동과 서빙고동 일대에는 한강조망 아파트들이 즐비하고 녹지 인프라도 풍부하죠. 천구백육십 년대 무렵부터 서울의 리틀 도쿄라고 불릴 만큼 전통적으로 일본인이 많이 살던 동네로도 유명합니다. 교통도 좋습니다. 위치가 중앙이기도 해서 강남, 광화문, 여의도 어디든 접근성이 뛰어난 곳입니다. 우선 서울의 양대 핵심 도로 중 하나인 강변북로를 끼고 있고 사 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생활권을 가로지릅니다. 케이티엑스 용산역도 있습니다. 학군은 용산을 대표할 정도라고 하지만 그렇게 특별한 구석은 없습니다. 신용산 초등학교 정도가 서울에서 인정을 받고 있고 용강중학교는 학업 성취도 구십 점 구 퍼센트에 특목고 진학률이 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하긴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대치동에선 학원을 알아보고 압구정은 유학을 알아보지만 이촌동은 창문을 열어 빌딩을 보게 한다고 하죠. 저게 네 거니까 공부할 필요 없다고. 뒤로는 용산공원, 앞으로는 이촌 한강공원, 조금 걸으면 노들섬이 있으니 녹지는 전혀 아쉬울 것이 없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배산임수이기도 하니 풍수지리적으로는 압구정을 능가하는 곳이 아닐까 하네요.
이번엔 신흥부촌의 대표주자 한남생활권입니다. 이태원 일 동과 한남동, 보광동 일대를 같은 생활권으로 묶는데요. 사실 한남대로 인근으로 나인원 한남과 한남더힐 등 국내 최고가 공동주택을 비롯해 대사관이나 고가 단독주택이 모여있고 서쪽으로 가면 노후주택이 많아 정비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위로는 국내 외국인 문화의 중심지 이태원이 있고요. 그래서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이촌 한강생활권과 마찬가지로 교통이 뛰어납니다. 오히려 강남 접근성은 더 낫죠. 한남대로를 타고 한남대교를 건너면 바로 압구정, 잠원이고 강변북로를 끼고 있습니다. 육 호선과 경의중앙선도 동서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학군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압구정동과 학군을 일부 공유하고 있고 한남 부촌에 살 정도면 국내 학군을 고민하기보단 국제학교나 유학 등을 선호하게 마련입니다. 녹지는 아주 우수합니다. 북쪽으로 남산, 동쪽으로는 매봉산, 서쪽으로는 용산공원이 있고 남쪽으로 한강이 있습니다. 여기는 배산임수를 넘어서 거북이가 물을 마시는 영구음수형 길지라는데 여기에 살면 대대로 부자 소리를 듣는다니 그래서 재벌 총수들이 많이 산다는 모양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후암 용산 생활권입니다. 남영동, 이태원 이동, 용산 이가동, 후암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후 다세대 다가구 중심의 주거지역으로 정비사업이 필요한데 진척은 그렇게 빠르지가 못하고요. 경리단길, 해방촌, 후암동 등이 hot place로 때때로 주목을 받곤 했습니다. 교통은 용산치고 약간 아쉬운 면이 없지 않습니다. 일단 경사부터 조금 심한 편이고요. 전철은 남단으로 지나가는 육 호선이 있습니다. 다행히 이태원로와 남산 삼 호 터널, 남산 이 호 터널이 가까워서 외부 진출이 어렵지는 않고 한남대로도 인접해 있어 강남 접근성이 높은 건 마찬가지입니다. 후암동으로 올라가면 서울역이 가까우니 좋은 편이라고 하겠습니다. 거주 연령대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학군은 조금 심심합니다. 용산중과 보성여중이 학업 성취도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도 적은 만큼 학령기 아동을 데리고 살기에는 보통 선호되는 동네는 아닌 듯합니다. 이 동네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녹지입니다. 남산과 용산공원 사이에 위치해 있거든요. 서울 관광객이 일부러 찾아오는 남산이 뒷동산인 셈이니 녹지에 대한 아쉬움은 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용산구의 네 개 생활권을 간략하게 훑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활권별로 대장주를 한번 찾아보고 가능하면 개발 호재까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